연주야 안녕? 언니야. 갑자기 떠날 준비하려니까 많이 정신없지? 네가 떠난 뒤로 무너진 언니의 세상엔 물음표만 가득해. 왜 분향소에 너와 세은이의 이름이 있는 건지, 응급실에서 너를 붙잡고 울부짖을 때 많이 사랑한다고 이제 편히 쉬라는 마지막 인사는 듣고 간 건지, 저녁을 먹고 나와서 참사가 일어나기까지 그 짧은 30분 만에 어떻게 네가 사람들 맨 아래에 깔렸던 건지, 고통스럽게 세상을 떠난 158명의 사람들을 두고 왜 편을 갈라 싸우는 건지 도무지 이해가 되질 않아. 거기서는 이 세상에서 꺾여버린 경찰관이라는 꿈 꼭 이루길 바랄게. 내 인생의 유일한 고민 상담소였던 천사 연주야. 언니는 네가 언니 동생이어서 더할 나위 없이 행복했고 정말 든든했어. 천사로서의 삶을 우리 가족과 함께 해줘서 또 너의 친구들과 함께 해줘서 너무나 감사하고 사는 동안 너의 함께한 추억들 절대 잊지 못할 거야. 앞으로 네가 없는 봄, 여름, 가을을 겪을 때마다 눈물이 흐르고 미치도록 보고 싶겠지만 눈에 보이지만 않을 뿐 언제나 우리 곁에 함께하고 있다고 믿어 의심치 않을게. 그래도 너무 보고 싶어서 견디기 힘들 땐 한 번씩 울어도 될까? 그런 날에는 환하게 웃는 얼굴로 잘 지내고 있다고 꿈에서 대답해주라. 천국에 가는 길에 들를 곳이 많아서 아직 엄마 꿈엔 안 나온 거라고 믿을게. 늦어도 괜찮으니까 언젠가 엄마 꿈에도 꼭 나와주길 바래. 우리는 언제나 네가 예쁜 꿈만 꾸며 천국에서의 삶을 행복하게 누리도록 끊임없이 기도할 거야. 그러니 너는 너를 그리워하는 친구들이 더 이상 힘들어하지 않도록 보살펴주길 부탁할게. 하늘에 올라 비로소 하느님 품에 안긴 연주야. 22년 동안 쉬지 않고 달리느라 정말 고생 많았고 열심히 준비한 경진대회에서 상 받은 거 진심으로 축하해. 너 결혼하는 모습도 보고 싶고 개구쟁이처럼 장난치는 모습도 너무 보고 싶지만 이제 떠나야 하는 너를 붙잡지 않을게. 뒤돌아보지 말고 편하게 날아가도 돼.
누가 룸메이트 아니랄까봐 너랑 세은이는 분향소에서도 꼭 붙어있더라. 천국 가는 길에 서로 꽉 잡은 손 놓지 말고 꽃 구경도 많이 하면서 조심히 가. 도착하면 외할머니랑 할아버지 옆에 편하게 자고 있어. 나중에 무슨 일이 있어도 언니가 너를 꼭 찾아갈게. 못해준 게 너무 많아서 정말 미안해. 내 동생 진짜 많이 사랑하고 고마웠어. 연주야, 잘 가.
세은아, 언니야. 대답 없는 너한테 벌써 7번째 편지를 쓴다. 요즘 눈이 되게 많이 와. 우리 매년 눈 올 때마다 같이 아무도 안 밟은 눈 찾겠다고 온 동네 돌아다니고 작년에는 아파트 이곳저곳에 눈오리 한가득 만들었잖아. 사실 언니는 눈 별로 안 좋아했거든. 근데 눈 밟고 뿌리고 눈사람 만들면서 너무 행복해하는 네가 너무 귀여워서 그래서 나도 눈이 좋아졌나 봐. 네 친구들 다 언니를 알더라. 너 언니 자랑 되게 많이 하고 다녔다며. 근데 세은아, 언니도 늘 어딜 가나 동생 자랑 되게 많이 했다. 내 동생 되게 사랑스러운 아이라고. 공부를 잘하지는 못해도 늘 성실하고 친구가 많아서 선생님들이 제일 예뻐하는 학생이었다고. 같이 집에 있는데도 더 붙어 있고 싶어서 그 좁은 침대 안에서 둘이 꼭 껴안고서 수다 떤다고. 우리 유달리 더 남다른 자매였잖아. 싸우지도 않고 우리 서로 너무 사랑했잖아. 작년에 내가 자꾸 너한테 죽고 싶다고 말할 때 네가 엄청 울면서 그랬지. 나 언니 없이 못 사니까 제발 가지 말라고. 그때 꼭 말해줄걸. 나도 너 없이는 못 살 것 같아서 살아갈 힘을 얻었다고. 나한테는 너무 과분했던 너의 그 사랑이 언니를 꼭 살려냈다고.
세은아, 네가 언니의 곁에 와줘서 언니의 세상이 밝아졌고 네가 언니 곁에 있어줘서 언니가 사랑을 배워갔어. 보고 싶어서 아프고 더 잘해주지 못해서 괴로운 건 언니의 몫으로 남겨놓고 너는 행복하기만 해. 연주랑 손잡고 온 세계 돌아다니면서 예쁜 것만 보고 즐겁게 살아. 근데 미련 가지지 말고 뒤돌아보지 말고 가더라도 가끔은 있잖아. 언니 보러 와줘. 언니 꿈으로, 언젠가는 언니 자식으로 늦더라도 꼭 찾아와줘. 영원히 사랑한다, 세은아.
우리 딸 결혼하면 축가 불러주었을 친구들이 너희 49재에 진혼곡을 불러주었구나. 우리 딸 결혼하면 사위하고 한잔하려고 태어날 때 담궈놓은 26년 된 인삼주가 너의 제사상 제주가 되었구나. 이리 보낼 줄 모르고 못해준 게 너무 많아서 맞벌이 한다고 외롭게 해서 사랑한다고 자주 말해주지 못해서 따뜻하게 안 해주지 못해서 너무너무 미안해. 엄마 꿈속에 나타나 시계가 이상하다고 시간이 맞지 않는다고 했다는데 시계를 고쳐서 시간을 되돌릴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. 엄마 아빠가 약속할게. 우리 딸 상은이가 없는 세상에서도 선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법을 하루하루 배워가겠다고. 상은아, 엄마 아빠 딸이어서 고맙고 행복했다. 영원히 기억할게. 하나뿐인 딸 상은아.
날씨가 이렇게 추운데도 저희 아이들 가는 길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사랑하는 아들 경훈아, 하고 싶은 것도 꿈도 많은 따뜻하고 한없이 다정했던 내 아들, 28의 짧은 삶이라 그렇게 열심히 살았었나 싶구나.
엄마의 아들로 와서 함께했던 소중한 시간들은 내가 받은 최고의 선물이었다. 엄마는 너가 있어 행복했고 어려운 시간들도 이겨낼 수 있었다. 넌 살아서도 죽어서도 사랑스러운 나의 아들이다. 그런 날 엄마는 널 지키지 못해. 너무너무 미안하구나. 이제 아무리 불러도 불러도 대답 없는 널 내 가슴에 묻는다. 넌 이곳에서 못다한 꿈 그곳에서 마음껏 펼치렴. 그리고 늘 그랬듯이 가끔은 너의 소식 꿈에서라도 엄마에게 전해줄래? 사랑한다, 내 아들아.
안녕 한철아, 큰 누나야. 너는 내가 8살인 해에 태어났어. 너는 마치 화목한 우리 가족의 마지막 퍼즐 같은 귀한 아이였어. 무뚝뚝한 누나들에 비해 정 많고 애교 많던 너는 늘상 엄마, 아빠, 심지어 이모, 삼촌들을 따스하게 안아주고 예쁜 미소로 사랑한다고 말하고 다녔어. 나는 너의 그런 따스함이 내 곁에 오래오래 있을 줄 알았는데 2022년 10월 29일, 아니 31일이었을 수도 있는 그 시간에 따뜻했던 너는 차갑게 변하고 있었더라. 그리고 넌 그렇게 차갑게 돌아왔어. 모든 가족이 그렇겠지만 우리의 시간은 그날에 멈춰있다. 그래도 그 49일 동안 너의 많은 친구들이 너를 추억하고 얘기해주고 그리워해주는 것을 보며 아, 우리 막내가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았구나 하며 조금은 위로가 되고 있어. 우리 막내 한철아, 누나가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해. 더 빨리 알았어야 했는데 그러지 못해 누나는 그게 너무 한이 된다. 그날 너가 겪었을 일만 생각하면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아. 미안하다 내 동생. 너무 미안해. 넌 착한 아이라 가족과 친구들의 슬픔을 속상해하고 미안해하겠지만, 하지만 우리 막내야, 그건 다 우리에게 맡겨두고 우리 걱정은 하지 말고 행복한 것만 생각하며 좋은 곳으로 훨훨 날아가렴. 그리고 다시 가족으로 만나자. 그럼 그땐 누나가 무조건 지켜줄게.
너를 그리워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 큰 누나가 가족과 친구를 대표하여 올림.